왔거든요. 병철이네. 제가 작년에 병철이네 했던 기억이, 아니 몇 개월 전에 병철이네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목살을 더빙하고 여기 이렇게 구워가지고 굽고 있어요 지금. 이 젓가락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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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면 그거 와, 좋아, 쫄면인가 봐요.
안 돼, 열어 넣어. 아까 올렸잖아.
너무 맛있어요. 아, 가위도 하나 챙기고요. 가위로 이거를 잘라요. 아, 고기가 익어야지 자르니까 먼저 반찬부터 맛볼게요.
안 돼, 이거 뭐, 음, 올릴 때,
아, 콩나물, 콩나물이 너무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아니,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김치, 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 암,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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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오, 김치가 사각사각해요. 이 병철이네 김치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 올릴 수 있는데,
어, 계란, 계란 후라이 서비스?
공개를 안 해놨구만.
계란 후라이 너무 맛있는데 양이 너무 적어요. 맞죠? 두 개면 끝나요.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어, 지금 고기가 다 됐네요. 자, 이러, 아, 냉면을, 아우, 냉면 맛있어, 냉면. 고기를, 고기를 가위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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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자르고 고기를 먹을 만큼 덜어줍니다. 자, 이렇게 한 입. 암냠냠. 아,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먹는 고기니까 너무 맛있네요. 와. 암냠냠. 냠냠냠. 아, 너무 맛있다. 냠냠냠. 아, 냠냠냠. <laughs> 너무 맛있어요. 와, 고기를 먹고 싶은 만큼 좀 더 덜어가지고. 암냠냠, 냠냠냠냠. 어, 고기만 먹으면 질리니까 여기 냉면도 같이. 암냠. 아, 너무 맛있다. 그리고 젓가락도 이렇게 이렇게 젓가락으로. 그리고 오, 김치. 어우, 뇸뇸. 김치가 사각사각하고, 아니 김치가 아삭아삭하고 맛있네. 이번 김치는 좀 아삭아삭하네요. 아, 너무 맛있다. 역시 고기는 고기는 밥하고 먹어야 돼. 아, 밥이 없지. 냉면 쫄쫄. 아, 맛있다. 냉면도 맛있고 고기를 먹어볼게. 아, 냠냠. 이번엔 고기를 뭐 찍어서 먹어볼까? 이 콩나물이, 콩나물도 오래, 콩나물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음, 콩나물도 너무 맛있고 아삭거리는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음, 내 취향이 저격이에요. 아우, 맛있어. 오, 탱글탱글해. 마지막 한 조각 남은 고기는 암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아 먹고 먹어주고 암냠냠 냠냠냠. 이거 여기 있는 젓가락 맛있는 여기 를 먹어줍니다. 젓가락으로 고기를 올리고 암냠냠 냠냠냠 냠냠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고기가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게 익어가지고 지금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아, 잘 먹었다. 이제 집에 이제 한번 집에 가볼게요. 이거 붕어빵 오백 원? 나는 오백 원으로 떡볶이 사 먹어야지. 떡 다사랑 떡 분식집. 자, 떡볶이, 거긴 떡볶이가 맛있어가지고 떡볶이를 사 먹으려고 했는데, 어, 떡볶이가 어디 있지? 어, 떡볶이가 어디 있지? 떡볶이, 컵 떡볶이다. 아싸, 여기서 먹을게요. 여러분, 여기서 앉아서, 아, 뭐야, 어디 갔지? 아, 어디 앉지? 앉을 데가, 어, 앉았다. 아, 암냠냠. 아, 계란 너무 맛있어. 우와, 어묵도 너무 맛있고. 아우, 떡볶이 매콤하고 너무 맛있어. 암냠, 매콤하니까 약간 특제 소스가 있어. 좀 맛있더라. 아우, 이 고추장 맛 엄청 맛있어. 아, 어묵도 한 입. 아, 떡도 한 입. 음, 눈이 오니까 더, 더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 눈이 오니까 저 차갑고, 차가운 눈, 차가운 눈이 내리니까 뜨거운 떡볶이가 맛있어. 어, 다 먹었다. 내일 볼게요.